안녕하세요. 개포삼성정형외과 경봉수 원장입니다. 저희 개포삼성정형외과는 대학병원과 척추관절 전문병원에서의 다양한 수술과 임상적 경험을 바탕으로 굳이 수술이 아니더라도 적절하고 알맞은 비수술 치료를 통해 통증의 호전과 기능을 회복하는 데 중점을 둔 병원입니다. 오늘은 무릎에 발생하는 퇴행성 관절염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이란 관절을 이루는 뼈들이 만나는 부분에서 뼈를 보호하고 원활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관절 연골이 닳으면서 마찰과 손상이 일어나서 염증이 생기는 질환으로 관절의 염증성 질환 중 가장 높은 빈도를 보입니다. 퇴행성 관절염의 주 원인은 노화에 따른 퇴행성 변화와 유전적 요인, 그 외에도 무리하게 반복적으로 관절을 사용하거나 사고 등 외상으로 충격이 가해진 경우 등이 있습니다. 대개 구조적인 원인이 있어 상태가 좋지 않은 경우에 기능적인 스트레스가 겹쳐져서 손상과 진행이 증폭되어 나타나며, 이는 나이가 들거나 신체의 컨디션이 떨어지면 더 빠르게 진행되고 회복도 잘 되지 않습니다. 이제 무릎에 발생하는 퇴행성 관절염의 주요 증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의 주요 증상은 통증으로 물이 차는 관절 내 부종이 동반되게 하며, 질환이 점점 진행됨에 따라 관절 움직임의 범위가 조금씩 제한되고 말기에는 일상생활이 불가능에 가까울 정도로 심각해지게 됩니다. 초기에는 일어날 때, 움직일 때 무릎이 무겁고 둔한 통증이나 시큰거림이 발생합니다. 중기에는 무릎의 통증이 심해지기 시작하고 계단 오르내림과 같이 좀 더 큰 동작에서 불편해집니다. 이를 방치한다면 말기에는 앞서 언급한 증상들이 매우 심해져 걷거나 앉는 동작에 제한이 생길 정도로 심각한 통증이 발생합니다. 이 외에도 무릎에서 마찰음과 같은 소리가 나기도 하고 관절 모양의 변화나 다리 정렬의 변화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환자분들이 퇴행성 관절염으로 인해 일상생활에 불편을 겪게 되면 결국 인공관절 삽입과 같은 수술적 치료를 생각하시게 되는데요. 하지만 수술적 치료는 조직이 심각하게 손상된 경우에 최후의 보루로서 진행되게 되는 치료 방법이며, 그 전에 주사나 약물, 물리치료 등등으로 증상 및 관절염의 진행을 조절 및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희 개포 삼성정형외과에서는 초음파 유도하 주사치료를 이용하여 무릎 관절 질환을 효과적으로 치료하고 있습니다. 이 치료법은 방사선 노출이 없으며 관절 내의 조직들을 직접 볼 수 있는 초음파 장비를 이용하여 관절 내 부종과 연골판의 손상, 기타 근육의 상태에 대한 정확한 진단을 하고, 또한 정확한 위치에 주사를 놓기 위해 초음파를 이용하여 실시간으로 바늘의 위치를 확인해가며 관절 통증 원인이 되는 부위를 찾아 정교하게 주사하는 방법으로 정확한 진단과 적절한 주사를 이용하여 통증 경로를 차단하고 증상을 개선하는 치료법입니다. 무릎 관절 내 주사제로는 가장 일반적인 연골 주사와 DNA 주사, 콜라겐 주사 등이 있으며, 이들 모두 안정성이 증명되고 효과성이 입증되어 의료보험이 적용되고 있는 주사들이며, 특히 연골주사의 경우 연골세포가 직접 만드는 윤활유인 히알루론산을 외부에서 만들어 관절 내 주입하는 방법으로 원래 무릎 안에서 생성되고 흡수되는 성분이기 때문에 부작용 가능성이 거의 없으며, 흔히 뼈주사라고 하는 스테로이드 성분의 주사제와 달리 정상적인 세포가 손상되거나 괴사되지 않아 안심하고 맞으셔도 됩니다. 또한 저희 개포 삼성정형외과에서는 3way라는 장치를 이용하여 관절 내 부종이 있는 경우 관절 내 물을 제거하고 주사치료를 함으로써 주사제의 희석을 막고 효과를 높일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무릎에 발생하는 퇴행성 관절염의 원인, 증상과 치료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수술적 치료법만 있다고 오해하시고 이를 피하려고 치료 시기를 늦추시다가 결국 증상이 호전되지 않고 심해진 채로 내원하시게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오해와 달리 조기에 치료한다면 비수술 치료로도 충분히 치료할 수 있고 적절한 관리를 함으로써 수술적 치료 없이 오래오래 건강한 무릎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아무쪼록 건강한 무릎을 위해 적절한 치료와 관리를 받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이상 개포 삼성정형외과 경봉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